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어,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후로 이제 글로벌 주도 모멘텀이었었던 생성형 에이아이, 엔비디아의 엔비디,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 모멘텀 이런 것들이 이제 사라지게 됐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국내 증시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겠죠. 여기서 지금 이제 국내 증시에 있어가지고 미국 증시의 하락, 이런 에이아이 모멘텀의 하락, 그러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럽하고 이제 한국, 아시아 증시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이던 한국이던 지금 현재 주도 섹터로 부각이 되고 있는 게 방산 그리고 조선 섹터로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조선 대장주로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들, 그러면서 이백조 규모의 글로벌 독점이 기대가 되는 이 기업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K조선이 호황기에 돌입을 했습니다. 호황기가 한 어, 이 년, 삼 년 전부터 해가지고 어, 지금 이제 엘엔지 선박들의 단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던가, 사실 이게 엘엔지 선박이 고부가가치 선박이다라고는 하겠지만 불황기에서는 중국과의 가격 경쟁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적자를 겨우 어, 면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 조선 쪽에 호황기가 돌입을 하고 있는데 이미 이 년, 삼 년 전에 호황기가 돌입이 되고 있는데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미국이 이제 적극적으로 지원 사격에 어, 나서게 되면서 호황기를 넘어서는 슈퍼사이클 기대감 같은 경우도 나타나고 있겠죠. 지금 그러는 가운데 중소형 조선사들 같은 경우는 생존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 대형 조선사들에게 집중이 되었었던 이 호황기 수혜 흐름이 확산이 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십 년 이상 동안의 조선업계가 엄청난 불황에 시달리, 시달리게 되면서 많은 기업들이 이제 망했죠. 그러는 사이에서 이제 중형 조선 삼 사 같은 경우는 특수선, 방산 이런 함정들에다가 집중을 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특수선 같은 경우는 기술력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상선 같은 이런, 어, 예, 이런 부분에 이제 집중을 하죠. 빅쓰리 같은 경우는. 그래서 특수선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중형조선 삼 사 같은 경우는 빅쓰리보다 영업이익률이 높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가 관점에서 놓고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호황기에 돌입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수익성이 더 크게 뛸 것이고, 대형 조선사 대비해서 주가의 상승 탄력 같은 경우도 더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최근 조선 빅쓰리가 도크가 모자란, 어, 그 정도로 이제 수주가 쏟아지고 있는 그런, 어, 상황이겠죠. 그래서 미국의 해군, 함정, 어, 정비, 예, 이런 이제 수요들까지 조선 네트워크의 협력이 기대가 되면서 중형 조선사들도 이 엠알오 사업의, 어, 특수 수혜를 받아줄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조선 슈퍼사이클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K조선 이 년에서 삼 년 전부터 호황기에 돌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보통 이 조선 같은 경우는 선수금을 받아요. 선수금을. 선수금을 받고 나가지고 이제 배를 다 만들고 나가지고 선주 나라에게 이제 인도를 하게 되면서 테스트 그 주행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어, 어, 이 선박이 운전을 하게 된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그 선박의 기술자들이 다, 어, 배 만들었었던 기술자들이 다 탑, 탑승을 해가지고 세계를 이제 돌아다니게 되면서 그런 이제, 어, 인수 직전에 그런 정비 테스트들을 전부 다 해주죠. 그리고 실제로 인도가 진행이 되고 나가지고 인도금, 최종 인도 금액을 받게 되겠죠. 지금 이제 선수금보다 인도 금액이 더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조선이 실질적으로 배를 선박을 하-, 선박을 이제 수주를 하게 되었을 때 실적에 기여가 되는 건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걸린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호황기부터 진행이 되는 이 호황기다라고 하는 거는, 어, 배 단가도 좋고요. 물량 같은 경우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에 기여가 되는 게 굉장히 크겠죠. 이 부분들이 이제 실적 기여가 본격화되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조선 삼 사가 흑자 전환이 되고 있는 부분은 호황기 돌입 직전에 바닥을 찍고 turnaround를 하게 된 것이고, 지금부터 실적이 훨씬 더 몇 년 동안 더 좋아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어, 조선 빅쓰리 수주잔고 이백조 돌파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중 갈등에 따른 이런 수혜 같은 경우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미국 정부가 자국 내에 스마트 조선소를 구축하고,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중국과 대항을 하기 위해서 제조업 역량이 굉장히 많이 딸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거를 이제 미국 현지에서 배를 만들고 싶어 해요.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워낙 인건비가 급증을 하고 있고, 최근 이제 몇 년 동안에 바이든이라고 하던가 트럼프 정부에서 적극적인 이제 미국에 대한 그런 리쇼어링 정책, 그러니까 제조업 다, 다국적 기업들의 뭐 애플 공장, 뭐 테슬라 공장 이런 것들을 미국 현지로 유입시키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나타나게 되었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 인건비도 비싼데 인력도 모자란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제조업을 육성시키려고 하고 하기 위해서는 로봇 같은 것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어, 자동화 시스템들이 적극적으로 도입이 되게 되는 이런 스마트 조선소를 구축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미국이 스마트 조선소 구축 기술력이 있느냐 없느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선 삼 사에게 조선소 구축해주고 스마트 조선소, 그리고 기술 인력을 양성을 하는 부분들까지 요청을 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빅쓰리 올해 연매출 사상 처음으로 오십조 돌파가 유력한 상황이고요. 단순 호황기를 넘어서 슈퍼사이클로서의 이제 초호황기에 대한 그런 진입 기대가, 이 지금 호황 사이클 같은 경우는 짧게 짧게 조선이 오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큰 사이클로 오게 되는 슈퍼사이클 같은 경우는 조선업이 한 삼십 년에 한 번씩 오게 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천 년대 초반에 왔었던 이런 슈퍼사이클 흐름이 어, 이천삼십 년대에 왔어야 되는데, 이런 미국의 적극적인 그런, 어, 미중 갈등에 따른 수혜들 진행이 되게 되면서 지금 십 년 정도 슈퍼사이클이 앞당겨서 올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호황기로 진입이 되고 있겠고요. 다만 조선업의 대호황은 빈익빈 부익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대형 조선사들은 지금 아주 뭐 실적이 이제 좋아지고 있는데, 중소형 조선사들 같은 경우는 선수금 반환보증 자체도 발급이 되지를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금 반환보증이다라고 하는 거는 은행이 이제 이 조선, 그러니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제 어, 선박을 수주를 하게 되면은 선주가 이제, 어, 조선 기업에게 선수금을 주죠. 선수금을. 선수금을 주고, 그리고 이제 배를 다 만들고 나가지고 인도금을 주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조선 기업이 배를 만드는 게 늦어지게 된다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어, 실적이 안 좋게 된다라고 하면은 뭐 도산이 된다라고 하던가, 완전 뭐 선수금을 말아먹는 경우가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거를 은행에서 보증을 해주고, 만약에 사고가 터졌을 때 선주에게 이런 선수금을 대신 어, 보증을 해주게 되는 게 이 선수금 반환 보증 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알지가 없으면은 글로벌 선사와의 거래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신규 수주가 지금 중소조선사들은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중소조선사들은 조선업을 접는 기업들 같은 경우도 나타나고 있고요. 아니면은 뭐 이제 조선업을 접고 나가지고 뭐 해양 풀, 풍력 이런 이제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뭐 사업을 전환을 한다라고 하던가 이런 부분들까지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주요 인력들이 최근 뭐 십 년 이상 동안의 불황기였기 때문에 대부분 조선, 대형 조선사들에게 빼앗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주 문의가 와도 알지 발급도 안 되고 인력 같은 경우도 없다 보니까 거래가 놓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정부가 중소조선사 대상으로 일단은 특례 보증 한도를 확대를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고요. 대선 시즌에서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도 이 알지를 관심 있게 보게 되면서 최근 뭐 몇 개월 동안에 이 알지가 개선이 되게 되면서 중소조선사들이 선박 수주를 실제로 성공을 하는 그런 개선 사례들에 대한 그런 성과들 같은 경우도 나타나고 있겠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조선 삼 사에 이어 지금 이제 중형조선 삼 사까지 십사 년 만에 동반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한조선, 에이치디중공업, 그리고 케이제이, K조선까지 연결이 된 주소, 중형 조선 삼 사입니다. 조선사, 대형사, 대형조선사에 이어서 중형조선사, 이 조선 네트워크 전반적인 낙수 효과가 본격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고요. 지금 현재 중형조선사의 도크 같은 경우는 뭐 텅 비어 있었습니다. 실제로 가동률이 영 퍼센트가 막 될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그런 상황들이었어요. 지금 삼 년치 일감이 꽉 찬 상황이겠고, 그러다 보니까 도크에 배를 선박을 수주를 하게 되면서 다른 이제 선박들의 그런 부품들까지 같이 이제 제조를 하는 탠덤 공법 같은 경우도 도입을 할 수가 있을 정도로 수주를 지금 소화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겠다. 지금 현재 대표적으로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중형조선 삼 사 중에 규모가 가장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작년에 글로벌 중형 탱커 세계 일 위 등극을 하게 됐습니다. 하반기 때 이제 아이피오 돌입을 하게 되면서 이번 슈퍼사이클에 제대로 글로벌 기업으로서 도약을 하겠다라는 이제 포부들을 밝히고 있겠죠. 조선업 분위기가 몇 년 동안 계속 좋을 것이기 때문에 이 하반기 때 대한조선 아이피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호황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죠. 미국 정부가 중국산 상선 입항 수수료를 부과를 하고 나가지고 이 중형조선사를 찾는 선주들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형 조선사 같은 경우는 물량이 너무 밀려 있다 보니까 어, 바로 이제 좀 받을 수가 있는 중형조선사 같은 경우, 대한민국 이제 중형조선사들 같은 경우는 기술력이 좋으니까 괜찮은 뭐 이제 중소형 상선 같은 경우는 그럴듯하게 잘 만든다라고 하는 거겠죠. 가격도 싸게 잘 만듭니다.
대형 조선사와 맞붙기 위해서 중형 조선사들 같은 경우는 특수선이나 친환경 선박 쪽으로 집중을 하는 전략들이 진행이 되게 되었고요. 그래서 최소 사 년에서 오 년 동안 중형 조선사 쪽으로의 수주 호황 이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 특수선 위주 전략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상선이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대형 조선사들 대비해 가지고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게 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미국 해군 엠알오 사업에 대해 가지고 최근 몇 개월 동안 굉장히 관심이 뜨거웠죠. 해당 수혜가 대형 조선사에 이어 중형 조선사에게도 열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주한 미해군 사령관이 에이치중공업을 방문을 했어요. 올해 하, 상반기 미국과 이제 엠알오 계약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어, 해당 이제 이슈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주가가 다시 한번 이제 부상을 해줄 수가 있겠죠. 대형 조선 삼 사들 같은 경우는 이 엠알오 사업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이 엠알오 쪽으로 특수선 쪽으로 기술력이 높은 중형 조선소 쪽과 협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겠고요. 지금 현재 이런 해군 선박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미국 해군의 선박 같은 경우는 수십 년 동안 수리가 되지 않은 경우들이 많겠죠. 그러니까 주요 부품들이 현재 수준에서 이제 대부분 단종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새로 현재적인 수준, 현대적인 수준에 맞춰가지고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조선 네트워크, 기자재 기업들과 함께 이 대체 부품들 같은 경우도 신속하게 개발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기자재 기업들까지도 수혜가 대폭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K조선이 엘엔지 다음으로 어, 차세대 선박으로 기대되는 액화수소 운반선을 중국보다 선점을 하려는 계획들을 이제 추진을 하고 있겠고요. 나아가서 이제 완전 초격차 선박으로서 소형 모듈 원전 추진선, 그러니까 마치 핵 추진 그 잠수함처럼 선박에다가 에스엠알을 달아버리게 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선박 한 척에 뭐, 어, 수천억 정도면은 이 에스엠알 추진선을 만들 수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어, 대거, 어, 또 커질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고, 이천팔 년, 이천십사 년 당시에 조선 호황기 수주잔고를 돌파를 하고 있겠고요. 지금 이번 타이밍에는 글로벌 트렌드가 겹친 초호황기, 호황기를 넘어서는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다 라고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부터 종목들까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이치제이중공업입니다. 대한민국 조선 일 번지로서 조선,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조선소가 최초로 이제 건설이 된, 어, 그런 부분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 이제 업황 하락에 따라서 중소형 특수선 분야에 집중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방산 쪽으로 특화가 되어가지고 성장을 해왔고요. 어, 한국, 항공우주 카이 그리고 대한항공 등을, 들과 이런 방산 분야의 주요 부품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품들이 이제 이런 방산, 선박, 특수선 이런 쪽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도입이 되고 있겠고요. 작년 수주액 사조 칠천억으로 역대 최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미 해군과 함정 정비 협약 엠에스알에이, 이게 이제 엠알오 사업을 수주를 하기 위해서, 어, 획득해야 되는 그런 인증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 대형 조선사들과의 협력 가능성 같은 경우도 특히나 이 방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엠알오 쪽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 어, 기업이기 때문에 대형 조선사들과의 협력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 매출의, 어, 급, 극적인 상승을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실제 이제 이 엠알오 사업 확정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주가를 자극시켜 줄 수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이슈가 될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세진중공업입니다. 세계 일 위 탱크 그리고 선실 제작사입니다. 국내 조선 기자재 기업에서는, 어, 현재 이제 증권업계에서 경쟁률 일 위 기업으로 평가를 하고 있겠고요. 최근 십 년 동안에 조선업 불황기가 진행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세진중공업의 조선기자재 경쟁사가 대부분 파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밸브라고 하던가 이런 강관 부분들 같은 경우는 조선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제 전통 사업에 전부 다 이제, 어, 쓰기 때문에 그래도 살아남은 기업들이 많은데 이, 이쪽으로는 탱크나 선실 같은 경우는 망한 기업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이제, 어, 부메랑으로 또 긍정적으로 돌아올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업계가 뭐 납기에 맞춰서 어, 지금 이제 물량을 소화해 줄 수가 있는 기자재 기업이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세진중공업이 이번에 독점 수혜를 진행을 할 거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주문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그런 사업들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하고 전, 어, 적극적으로 이제 진행이 됐는데 최근 이제 삼성중공업하고 거래를 텄고요. 한화오션까지, 어, 지금 고객사 확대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조선 기자재 쪽에서는 전 세계 최대 생산 능력이 부각되고 있는 부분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부터 관련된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어, 우리 급등 타이밍 여러분들에게 어, 실제 계좌에 도움이 되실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당일 급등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시를 해드리는 게 어, 시간적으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단타방을 이제 오픈을 해가지고 어, 정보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이제 이번 주 찍어드렸었던 엑스페릭스 아니면 포바이포 같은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들 최근 대선 정책주 부각되게 되면서 상한가 급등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이제 찍어 들여가지고 상한가 급등 나타나고 있다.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단타로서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음, 너무 많은 금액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정도로만 해서 하루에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단타로 벌어가 본다. 예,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매일 아침 재밌게 단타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거 단타방 어떻게, 어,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 유튜브 채널 메인 화면으로 오셔서요. 최상단으로 올려보시면은 T로 시작하는 링크 올려놨습니다. 이거 이제 해외 메신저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오픈을 해 놓은, 어, 지금 이제 방이고요. 이거 이제 누르면은 무료 설치부터 무료 입장까지 가능하시게 되니까요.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 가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과 그리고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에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